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오월 십이일 아침 시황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혼조세로 마감을 했는데요. 어, 이틀째 혼조세로 마감을 했고요. 다우는 지금 현재 나흘째 하락을 하고 있고요. 나스닥은 이틀을 상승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미국 시장의 하락은 은행주의 영향이 좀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얼마 전에 그 퍼스트 리퍼블릭 회사가 문제가 됐다가 그 다음 타자로 팩웨스트라는 기업이, 어, 지역은행이 언급이 됐었거든요. 근데 뭐 괜찮다 해가지고 그때 제이피모건에서 그 비중 확대 의견을 냈죠. 그래서 은행주들이 살아나는 듯 느낌을 줬었는데 오늘 팩웨스트가 이십삼 퍼센트 폭락을 했습니다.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퍼스트, 퍼, 퍼스트 리퍼블릭이라는 은행이 도산할 때 일 분기 실적 발표하면서 예금이 사십 퍼센트 정도가 나갔다 그랬죠. 그게 이제 문제가 되면서, 어, 시장을 하락했는데 이 팩웨스트도 그 지난주 예금이, 지난주에만 예금이 구 점 오 퍼센트가 줄었답니다. 예, 그게 어, 직격탄을 주면서 이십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다른 지역은행은 뭐 큰 의미가 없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어, 예금이 갑자기 줄어든 것이 시장이 하락했는데 이게 지난번에 퍼스트, 어, 리퍼블릭 은행과 똑같은 경우의 수에, 어, 들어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해볼 필요성이 있고요. 어, 미국에서 또 요즘 나오는 뉴스가 이제 아시겠지만 그 정부 부채 한도를 증액하느냐 마느냐 뭐 그거 갖고 얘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바이든하고 공화당 하원 의장하고도 만났었고 또 바이든과 의회 지도자 간의 어떤 회담이 십이일 날, 그러니까 오늘 예정이 돼 있었는데 다음 주에 연기됐다고 하죠. 이, 이게 이제 시장이 약간 그 상승을 못하게 하는 재료 중에 하나인데요. 제이미 다이먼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조만간 시장이 패닉에 빠질 거라고 경고했는데 그게 바로 이 부분이죠. 아이엠에프도 부채 한도발 어, 악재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어저께, 어, 해소되는지를 봐야 되는데, 어저께 그 자넷 옐런 같은 경우에는 유월 초에 미정부 디폴트 가능성 얘기했고, 어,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과거 사례를 보면 정부 부채 한도는, 어, 주가 상승을 발목을 잡긴 하지만, 항상 발목을 잡았지만 패닉을 한 건 딱 한 번밖에 없어요. 한 번밖에 없고, 어, 국가 신용도 강등되는 거 제외하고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신용기관이 갑자기 뭐, 어, 뭔가 하지 않으면 어렵다고 보는데, 제이미 다이먼이 참 특이합니다. 왜냐면 요 근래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그 구원투수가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지난번에 은행 위기 때도 제이미 다이먼이 나왔는데 이번에도 또 제이미 다이먼이 또 올라왔습니다. 제이미 다이먼이 도대체 뭘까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요. 어제 제이미 다이먼의 어떤 지금 이 발언이 뭐 앞으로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더 두고 봐야겠죠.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뭐냐면 <clears throat> 미국의 호재보다는 악재가 좀 더 있는 상황이죠. 물론 소비자 물가지수가 사 점 구가 나오면서 호재가 돼서 물가 둔화, 뭐 인플레 둔화 뭐 이런 게 얘기했고, 오늘 사월에 뭐 생산자 물가지수도 전망보다 영 점 일 퍼센트가 낮아졌다 해가지고 뭐, 어, 인플레 둔화에 대한 어떤 기대감 뭐 이런 거 형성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소비자 물가지수에 대해서도 좀 말이 많죠. 왜 말이 많냐면 이 근원 씨피아이가 더 내려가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근원 씨피아이가 이제 에너지하고 식료품 제외한 부분 더 내려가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그 소비자 물가지수가 일시적으로 한 번 더 하락할지 모르겠지만 하반기에 들어서는 다시 올라갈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시장이 해석을 좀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도 한번 지켜보셔야 되겠고, 어쨌든 금리 인상이 당분간은 멈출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하네요. 근데 이것이 이제 옳은지 안 옳은지 봐야 되겠죠. 연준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부담을, 어, 가지고 있어서 실수를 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시장을 자꾸 뭐 칠월달, 구월달 뭐 금리나 뭐 이거를 예견하는, 어, 리포트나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시장이 서로 다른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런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월트디즈니가 실적 발표에 구 퍼센트 폭락하면서 다우지수를 좀 흔들었다. 뭐 이런 뉴스도 있는 상황입니다. 나스닥은 영 점 일팔 일팔 퍼센트 상승, 다우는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인데요. 다우 차트 보시면 육십일선 싸움 또 됐죠. 어제도 육십일선 근처까지 갔다가 아래꼬리가 생겼는데 오늘도 육십일선 근처에서 아래꼬리가 또 생겨버리는 상황이죠. 그래서 육십일선이 정말 강하구나 뭐 이런 식의 어, 냄새를 좀 풍기고 있는데 글쎄 한번 더 지켜보실 필요성이 있고요. 기술적으로는 중요한 공간이 깨져서 이제 한번 깊게 빠져도 할 말이 없는 기술적 분석이 만들어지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홍콩도 한번 급락해도 상관없는 차트라는 얘기를 한번 했었는데 지금 홍콩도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어서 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한번 봐야 되겠죠. 나스닥만 그나마 견조합니다. 나스닥만. 그렇죠? 나스닥만 견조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걸 월봉으로 가보라 그랬죠. 제가 월봉으로 하면 별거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우는 월봉을 보시면은 완전히 위쪽에 올라와서 놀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나스닥은 완전히 다른 상황이고요. 다우는 이제 월봉이 음봉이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의 싸움이 될 거다라는 얘기를 제가 한번 했었는데 그 모습을 확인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원자재들의 하락세, 경기 침체. 와, 이게 이제 오늘 뉴스 보다니까 나오는데요. 원자재 하면은 세 가지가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구리, 철광석, 그다음 아연. 뭐 이게 되게 중요한데요. 구리는 닥터코퍼라고 해가지고 경기를 사전에 알려주는 어떤 그 원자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의 근황만 나왔는데요. 이 구리 같은 경우에는 일월부터 오월 사이에 약 한 사백 불이 빠졌습니다. 사백 불. 오 퍼센트 정도 빠지긴 했습니다. 팔천구백구십구 불에서 팔천오백삼십삼 불로 빠졌고요. 철광석은요, 백이십일 불이었는데 백삼 불로 빠졌어요. 아연은 삼천이백팔십팔 불인데 이천육백 불까지 빠졌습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엄청난 속도로 빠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보통은 경기 침체 우려를 항상 봅니다. 그래서 원자재가 이렇게 급속도로 빠질 때는, 어, 상당히 좀 부담스럽게 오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아연 같은 경우 보시면은 예, 엄청나게 빠졌죠. 삼천, 삼천사백에서 지금 이천오백 불까지 빠졌네요. 여기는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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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기동, 그렇죠? 코퍼. 얘도 지금 여기서 구천삼백, 구천사백 불에서부터 빠진 거네요. 지금 팔천이백오십 불인데, 팔천이백오십 불인데 구천사백 불도 빠졌어요. 작년, 올해, 올해 구천사백 불이었네요. 그렇죠? 어, 팔천구백 불이 아니었네요. 잘못 체크가 됐나 봅니다. 예, 뉴스는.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철광석은 또 어떻게 되나요? 철광석, 철광석은 여긴 따로 나오지 않았네요. 어쨌든 이렇게 많이 빠지고 있다는 것은 아, 시장이 침체로 다가오고 있다, 이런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결국 그 연준이 침체가 와서 인플레이션이 낮아지길 바란다, 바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런 쪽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어, 사실은 이제 이렇다 그래서 금리 인하는 못해요. 미국에서 위기가 와야 되는데 은행주에서 지금 계속 문제가 터지고 있는 상황, 여기 어떻게 될지 한번 보셔야 되겠죠. 제이미 다이먼 자꾸 구원투수가 되는데 이게 왠지 참 걸리네요. 한번 뭐 지켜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에코프로 막판에 하락. 어저께 에코프로가요, 막판에 확 밀렸어요. 에코프로가. 에코프로가 막판에 확 밀렸는데 어저께 뉴스 나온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저녁 때 봤는데요. 이동재 전 회장이 이심서 어, 법정 구속이 됐다고 합니다. 이유는 미공개 정보 이용해서 부당이득 혐의인데요. 그 이천이십 년도 일월, 그러니까 오래전 얘기, 한 이 년 정도 얘기인데 이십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 그러니까 일 년 구 개월 동안 공시 발표 전에 매수하고 나중에 팔고 이걸 했다고 합니다. 이제 이게 뭐 확인되지 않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겠지만 어쨌든 이 뉴스가 나왔죠. 이제 제가 이 왜 뉴스를 내보내냐면요, 꼭, 꼭 잘 나가던 종목이 두 가지가 항상 문제가 생겨요. 하나는 뭐냐, 대주주가 팔았다는 거 하나.
그리고 또 대주주나 회장이나 임원 중에 문제가 생기나요. 요게 꼭 잘 나가던 종목들이 꼭 문제가 터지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이번에도 에코프로가 그나마 문제가 나왔거든요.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이차전지 선두잖아요. 이차전지의 선두인데 이차전지의 선두 기업이 이런 얘기가 나왔다 그러면 다른 이차전지까지 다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어제 막판에 빠졌으니까 오늘 장 초반에서도 그 영향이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어쨌든 이차전지가 시장의 화두였는데, 그래서 에코프로는 정말 많이 뛰었는데 어 이게 생각지 못한 상황으로 갔어요. 근데 참 주가는 있잖아요. 이천이십삼 년도 뛰었어요. 그렇죠? 근데 실제로 뭐 요거 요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도 해봐야 사실 별로 뭐 이 수익이 그렇게 많이 안 났을 수도 있겠는데 이게 지금 지금에야 드러났다는 거죠. 그게 악재가 작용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 항상 과거 사례를 보면 대주주의 매도나 대주주 주식과 관련된 뉴스는 결국 좋은 상황이 아니죠. 옛날에 그, 어, 저기 뭐죠? 일론 머스크도 주식 팔았다고도 결국 주가 빠졌잖아요. 그 대, 그 더 큰 기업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고점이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